이 거짓된 방송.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다 연결 못해 우리가. 왜 저러는 거야?
우리 서로 이, 이마 보고 얘기하는 걸로 하자.
제가 생각했을 때 요즘 트렌드가 이제 모큐멘터리라고. 모큐멘터리 아세요? 연기를 하는 어떤 페이크 다큐 위에 페이크 다큐 이런 느낌인 거죠. 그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laughs> 일단은 저의 컨셉은 뭐냐면은 수빈이라는 주인공이 있고 이 주인공의 성격은 철두철미.
이것부터 가짜네.
네, 철두 <laughs> 각자가 이제 원하는 컨셉들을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은지 씨는 저와 일을 하신 지가 육 년 정도 됐죠? 네, 은지 씨는 육 년 차 매니저예요.
예.
그리고 전참시에 이제 출연하면서 사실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고 예쁜 매니저로 알려져, 알려져 있는 게 좀 있는데 본인은 좀 이런 부분을 밀고 가고 싶은지 또는 뭔가 색다른 부분을 보여주고 싶은지.
밀고 갈게요.
아, 카리스마 있고 발차기를 잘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떤 철두철미한 저를 이길 수 없는, 그러니까 저보다는 하위에 계신 거죠.
이럴 수 없어.
그러니까 제가 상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예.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clears throat> 서원교 씨는 저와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이제 이천십구 년?
십구 년이면 약 몇 년 차죠?
한 사 년 차죠. 네.
진짜 약해.
저는 어, 요번 유튜브 통해서 항상 카리스마 있게 퍼포먼스를 또 항상 아이디어를 또 내는 그런 멋진 모습을 한번 보여주면서 약간 프로페셔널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수빈 씨의 모습이 또 다 많이 담겼으면 좋겠어요.
이것부터 진짜 다 거짓된 방송이다.
은지 씨!
한 번의 퍼포먼스를 위해서 수빈 씨가 어, 연습을 진짜 몇 시간 하는지 진짜.
지금 물이 들어가요? 그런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마세요. 웃음을 참으셔야죠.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항상, 항상 퍼포먼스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녀, 약간 진짜.
어? 어? 제가 지금 삼 위예요, 삼 위. 받으세요. 자, 지금부터 얘기해볼게요. 어떤 컨셉?
어, 저 지금 다 얘기해요.
그럼 일단 원하는 캐릭터는, 일단 원하는 캐릭터는 그냥 최선만 잘한 캐릭터인가요?
저는, 저는 최선을 다할 준비가 돼 있어서 좀 멋쟁이가 되고 싶어요. <laughs>
<laughs> 은지씨! 웃지 마세요. 은지씨는 지금부터 잇몸 금지예요.
모큐멘터리.
네.
모큐멘터리 아까 뭐라, 뭐라 그랬죠? 모큐멘터리.
이거 맞는 거지?
박은지를 한국어로 읽게 됐을 때 박금지, 박은지, 박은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잇몸 금지와 금지를 결합시키겠습니다.
진짜 세종대왕님이 기절할 일이네요. 네. 아.
알겠어요? 닉네임이 벌써 생겼어요. 이 세계관이. 잇몸. <laughs>
예. 닥쳐야 되는 사람이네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럼 출연해.
아, 왁교가 아이디시죠?
네, 저 댄서 name이
그러면은 왁교 왁세 어때요?
<laughs> 세.
마지막 우리 이제 광희 피디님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세계관이 중요해. 술 먹으면 개 어때요?
음.
광희니까 강아지 희 강. 아 별로예요. 네가 짜증. 그러면 일단은 뭐 광희 이름도 좀 짤 겸 저희가 한 잔을 할까요? 너 닉네임 그거 어때?
비닐봉지 쓰레기를 다 버려야겠다.
뭐라고?
우희빠 이런 거. 우희 러버. 너 우희 우희로 가자. 아무튼 오늘 좀 죽을 준비 됐지? 오늘은 조금 달려야 돼. 아, 내가 그, 뭐 항상 뭐 도망갔다는 말도 안 되는 우희 우희님의 썰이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오, 스킬 나오는데? 야,
와, 큐, 와, 세.
일단 짜놨죠?
청바지.
청바지. 아, 쟤 짠하고 술 안 먹고 내려놓은 거 봐. 저희 광기열에. 어, 장기자랑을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만에 케찹 한번 들어볼까요?
결국 너는 내가 모자랐던 거야.
저런 노래야?
저 모자란 거 아니야?
가사 까먹은 거, 가사 까먹은 거 같은데.
<laughs>
결국 너는 내가 모자랐던 거야. 난 갓난 아이야이야 I will.
가사가 저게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또 미쳤어요 지금?
이거 맞아?
저는 일단 소품 사용의 점수를 높게 드리고 싶고요.
아니 당신이 뭔데 점수를 줘요. 제가 지금 장기 자랑을 하는. 이제는 정숙해 주시고 저의 장기 자랑에 집중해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잊었어. 아니 저는 여기 항상 오라버니 마음속 육 번 출구 쪽에 대기하고 있죠. 아이 뭐 어떤 새끼랑 헤어졌냐뇨. 저 지금 가족들하고 같이 있어요. 우리, 우리 광희랑 은지랑 같이 있죠. 네, 저 형 글로 날아갈게요, 오빠. 주소 찍어주세요. 주소요. 아, 저 날 아, 나 상렬 오빠 너무 보고 싶다.
일찍 좀 전화하래.
내가 퍼센티지를 따졌다고 봤을 때 그냥 아, 안녕하세요, 저 수빈이에요라고 하는 것보다 아, 달샤벳이라는 그룹에 있었어요라고 하면 아, 달샤벳 알아라는 사람들이 더 많아서 그거를 안고 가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의리도 있고, 그리고 내가 진짜 달샤벳을 너무 사랑했고.
미스터
뱅뱅 오 없기 그러기
이끼.
이거 못하면 솔직히 안 되지.
헤이 미스터.
네. 조커.
<laughs>
우리가 미스터를 많이 붙였네. 내려놔야 될 때가 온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세대가 많이 교체가 됐잖아. 그 이후로 세대가 많이 교체되고 아이들한테 이제 내가 달샤벳 수빈이라고 아무리 설명해도 나의 어떤 근본을 아예 모르는 애들이잖아. 그러니까 설명이 안 되는 친구들에게 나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 같아.
음.
그래서 내가 진짜 나를 정말 몰랐던 젊은 친구들한테 내가 어떻게 설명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걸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지금은 사실 특별하게 나의 색깔이 없으니까.
너가 지금 몇 세대지?
글쎄?
이 세대 아닌가?
내가?
응.
이 세대지?
이 세대?
내가 이 세대인가? 나 삼 세대 아니야?
삼 세대가 이제 트와이스.
아, 그래? 크르 선배님, 시스타 선배님하고도 우리가 같이 되잖아.
같은 세대, 어.
에이핑크, 뭐 걸스데이, 에이엑스아이디, 그럼 이 세대 맞네.
음, 음.
음. 지금 몇 세대죠?
지금은 또 사 세대지.
지금이 사 세대?
사 세대?
지금은 막 이제 뉴진스, 르세라핌 이런 세대니까.
음. 음. 어.
아, 뭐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카메라 담고 있어서 고마워.
음.
아, 진짜 진심이야. 내가 진심이 잘 안다. 그래서 내가 너한테 나 진짜 너무 고마워.
선생님.
응, 나도 너한테 너무 고마워.
아니, 네가 나한테 고마움 느끼는 것보다 난 널 더 사랑하고 고마워.
고마워.
진짜 고마운 거 알지? 아니 진짜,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아니 넌 몰라.
알아. <laughs> 안다고.
넌 몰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모를 수 있지. 모르, 백 퍼센트는 모르지. 아, 무릎 아파.
하위에 진짜 난 무슨 달아도 제가 난 연구.
안 돼. 달면 일 못해.
그럼 일단 앉을까?
어, 아니. 너가 일을 해야 돈을 벌잖아.
그래? 내가 돈을 벌어야 너한테 떼주니까.
어, 돈 벌어야지.
너 지독하다 진짜. 어, 머리를 네 갈래로. 야, 이거 봐봐. 머리를 네 갈래로 했다니까? 너무 치명적인 척하고 있죠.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예요.
봐봐.
자, 헤이마. 비켜주세요, 잠시만요. 헤이마 이 다리를 정확하게 모두가 각도를 맞추지 않으면 진짜 못 맞어. 뭔가 골반을 꽈서 예쁜 춤이었는데 우리가 신인이다 보니까 뭔가 이거를 팍 보여줘야 된다 해서 이거를 확 올리는 걸로 기준을 맞춰서 이게 안 맞으면 틀린 거다 해서 이 고관절이 완전 나갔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를 <laughs> 굳이 클로즈업 해줄 필요는 없는데. 예, 아무튼 제 이쪽 오른쪽 골반이 예, 좀. 수빈이, 수빈이 슬퍼요. 수빈이 슬퍼요. 내 맘 찢어놨어. 아!
나온다.
이 모든 안티들아.
나온다, 나온다. 이거 한번 쭉 보자.
진짜 어리다.
야, 이거 너무 슬퍼.
왜 울어? 왜 우는 거야? 어때 그게 뭐?
그러니까 나 티엠아이인데 이거는 이제 쿠키로 쓰는 말도 하는데 우연 이거 밴드 있잖아요. 이거 진짜 힘들어했어요. 이거 안 씌워야 되는데 이거 우연이라서 미모가 이긴 거지 내가 썼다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어, 너무 귀엽지 않아?
아, 근데 귀여운 거 안 어울린다.
아니 그래도 귀여워!
어, 이게 이건 좀 귀엽다.
와, 귀엽다. 진짜 뽀뽀해주고 싶다. 잠깐만 뽀뽀해주고 올게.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이런 거 썸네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벽에 립스틱 자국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르시즘이네, 나르시즘.
너무 귀엽다.
응.
나 하고 싶은 말 있는데 해도 돼? 나 이때 진짜 비치 걸이었거든? 남심을 울렸던 여자거든? 그러니까 다 아, 안녕하세요.
야. <laughs>
어쩌라고요? 사랑에 빠지셨어요? 와, 이런 느낌인데 지금 안녕하세요! 사랑에 빠... 지금 얘 복수야!
잠깐만, 지금 너무 지금 너무 이쁘다.
광희야, 널 위한 사진이야.
저 사람 우연이에요!
아, 지금
취했다, 취했다.
근데
너무 이쁘다. <laughs> 잠깐만.
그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은 어머니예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은 전국 노래자랑 느낌이지.
예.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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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쉬어.
이건 약간 그 오는 게 있어.
너 진짜 이거 안 찍어도 돼.